여기 있었네. 넌 이제 도망 못 간다.
안녕하세요, seeweb TV입니다. 오늘은 삼성의 스마트 태그를 들고 왔습니다. 스마트 태그는 최근에 출시 중인 갤럭시 S 이십일과 같이 발표된 제품으로 이전에 서드 파티군에서 이러한 컨셉의 제품들이 발표되었지만 어, 삼성에서 정식으로 발표된 것은 처음입니다. 이렇게 제 앞에 제품이 있고요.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스마트 태그의 가격은 이만 구천백 원으로 삼성 갤럭시 스토어에서 구할 수 있고요. 최근 S 이십일 사은품으로 풀리고 있는데 저렴하게 구하실 분들은 동네 당근마켓에서 일만 원의 저렴한 가격대로 구하실 수 있으니까 그 점을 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박싱이라고 하기에는 좀 창피한 구성인데요. 스마트태그 본체 그리고 간단 사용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색상은 현재는 블랙밖에 출시가 안 됐고요. 크기와 무게는 삼십구 점 일 밀리미터, 두께는 약 십 밀리미터로 무게는 십삼 그램의 매우 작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삼성 스마트 태그의 용도는 근처에서 뭐 차키 열쇠나 또는 애완동물 그리고 소중한 가방들 그런 것들을 찾는데 하루에 한 오 분 이상 소요가 된다는 통계가 있어요. 근데 그 통계를 보면은 거의 근처에서 찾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편리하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모바일 액세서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원기기는 안드로이드 팔 점 영 갤럭시 기기에서만 지원이 되고요. 아이폰 등의 타사 기기에서는 아직 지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갤럭시의 스마트싱스를 실행을 하고요. 삼성 갤럭시 스마트 태그의 버튼을 한번 누름으로써 쉽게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삼성 스마트 태그는 저전력 블루투스를 사용하는 것이 특징으로 코인 배터리 씨알 이공삼이 규격으로 최대 삼백 일 동안 연속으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생활 방수를 지원해서 애완동물의 목걸이를 걸어두었을 때도 비가 오거나 악천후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최초 연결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스마트 태그는 기본적으로 스마트싱스의 스마트싱스 파인드의 기능을 활용해서 기능을 활성시킬 수 있고요. 저전력 블루투스 범위 내 약 백 미터 안에서는 블루투스로 이 스마트 태그를 찾게 되고요. 블루투스 범위가 벗어나게 되면은 주변의 갤럭시 사용자들의 저전력 블루투스 신호를 수신받아서 클라우드를 통해 원격으로 위치를 지도상에서 자연스럽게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갤럭시 사용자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장점으로 잘 살린 것 같습니다. 최근 아이폰에서도 갤럭시 스마트 태그처럼 이러한 컨셉의 제품을 나온다고 하니까요. 상호 호환이 되진 않지만 경쟁을 통해서 다양한 주변 기기들이 나온다는 점은 좋은 소식으로 들립니다. 이렇게 한번 최초 연결을 하고 난 다음에는 스마트싱스 파인드에서 스마트 태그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요. 내 근처 탐색을 통해서 가까이 있으면은 세기가 더 세지고요. 스마트 태그가 멀리 떨어져 있으면 이 게이지가 좀 떨어짐으로써 더 정밀하게 스마트 태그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있었을 때는 소리를 통해서 구분할 수 있고요. 다양한 벨소리를 설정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경로 안내를 통해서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돼서 쉽게 스마트 태그의 위치를 찾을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을 통해서 스마트 태그를 찾을 수 있다는 기능과 반대로 갤럭시 스마트 태그를 통해서 나의 스마트폰을 찾을 수 있다는 기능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갤럭시 스마트 태그는 한 번 클릭, 또한 두 번 클릭, 길게 홀드로 누름으로써 세 가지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데요. 태그로 디바이스 찾기를 활성화시켜 놓으면요. 갤럭시 스마트 태그를 통해서 자신의 스마트폰 위치도 쉽게 찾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 누름으로써 어떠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을지도 설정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티비나 조명을 켜고 끌 수 있는 옵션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요. 갤럭시 스마트 태그를 한번 눌렀을 때 조명이 켜짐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티비를 아이알 모드를 통해서 켜고 끌 수가 있는데요. 스마트 태그의 버튼을 아까 티비에 켜고 끄는 것을 설정했기 때문에 한번 누르면 티비가 꺼지고요. 티비가 켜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는 스마트 벌브를 켜고 끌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정한 값들을 갤럭시 스마트 태그를 통해서 자율자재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또한 벨소리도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갤럭시 스마트 태그를 지금 키우고 있는 반려견에 연결을 시켜놔서 혹시 모를 불상사를 대비할 예정이고요. 또는 열쇠고리에 장착해서 쉽게 열쇠를 찾거나 cordless 이어폰에 연결해서 자주 잃어버리는 물건에 연결을 해둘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삼성 스마트 태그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시거나 반려견을 키우시는 집안에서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정말 꼭 필요한 필수 주변 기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당연하겠지만 삼성 갤럭시에만 지원한다는 점이 좀 아쉽게 다가오고요. 앞으로도 유용한 아이템이 있으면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씨엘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